아니 뭐 날더러 뭐 얼굴이 작아지는 메이크업을 하라는데 내가 얼굴이 큰가? 그건 아니잖아. 근데 뭘 또 작게 만들으라는 거야. 뭐 하라니까 하기는 하는데 <laughs> 아 참, 얼굴이 작은가? 큰가? 어때요 여러분? 좀 나 작지 않나? 나 굉장히 이쁜 편인데 뭐 또 하라니까 하긴 해야 되는데 또 내가 또 시키면 잘해. 시키면 굉장히 잘하기 때문에 또 이게 기가 막히게 또 잘할 수는 있거든 내가. 아, 교정 때문에 발음 힘들어 죽겠네. 여러분들 이 교정기 이제 3개월 있으면 빼요. <laughs> 치과에서 이제 교정도 메이크업 중에 하나라는 거. 여러분들 예뻐지고 싶잖아요? 메이크업 다 필요 없어. 교정하세요. <laughs> 아무튼 간에 뭐 예뻐지게끔 이렇게 축소를 만들으라고 하니까 한번 제가 한번 수작 한번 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시작하기 전에 감독님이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이게 제목 뭐라고 할 거냐고. 난 정해지고 나 부르는 줄 알았잖아. 아니더라고. 그래서 갑자기 떠오르는 게 <laughs> 개수작 말고 미수작 어떠냐니까 <laughs> 괜찮대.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부터 이 채널의 이름은 미수작이에요. 미용을 수작을 한번 부려보자. 여러분들 나 잘난 맛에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좋은 정보들 있으면 저한테 좀 알려주세요. 수작 같이 한번 부려보는 그런 재미있는 페이지로 만들어 보도록 한번 해볼게요. 우선 뭐 얼굴을 좀 작게 만들으라는데 이미 완성된 얼굴이지만 나 말고 이제 큰 사람들을 위해서 처음에 여러분들이 아마 많이 써보신 게 이런 브러쉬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그거 많이 했을 거예요. 근데 요거 솔직히 해봤자 소용도 없고 요즘 강남역 엄청 돌아다녔는데 여기 라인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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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혀 있는 거야. 그거 별로 효과도 없고 누가 봐도 티나. 왜 코가 간지럽냐. 코가 티나요. 이게 코가 티나는데 턱이 티나요. 이런 거는 내추럴하게 낮에. 근데 썸남을 낮에 만나나 밤에 만나지. 그지 않아요? 밤에 술 먹으려면 좀 진하고 티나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때 이제 써먹는 게 뭐냐? 바로 이렇게 스틱 같은 거 써먹는 거예요. 요 스틱이 기가 막히다. 봐봐요. 나는 나 때문에 하는 거 아니에요. 이미 완성되어 있지만 얼굴이 부어서 축소를 시키고 싶거나 태어날 때부터 엄마 아빠가 너무 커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색깔도 다양하게 여러 개 있어요. 스틱을 이용해서 과하게 깎고 싶은데 나는 광대를 치겠다. 자, 광대 라인 삼각형 그려요. 그리고 나는 헤어라인 까겠다. 요렇게 헤어라인 그려요. 내 before after 봐봐요. 기가 막히다니까. 나 진짜 잘해. 자, 광대 라인 난 좀 더 팔래. 구렛나루도 하고 그 다음에 턱 라인 Y존으로 이렇게 파요. 아래 턱도 파고. 야, 이때 중요한 게요. 여기 입술 밑에 여기도 한번 파주세요. 그리고 코 여기 옛날에 관상에 <laughs> 그래서 지금 흉한가? 관상에 그랬어요. 코가 이게 들창코면 돈 나간다고. 봐라 이제 요거 들창코 요 메이크업 안 하고 가잖아. 그날 계산 내가 한다. <laughs> 아무튼 이렇게 하고 코라인도 짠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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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쪽도 해줘야지. 나 오늘 이거 하고 어디 가? 감독님 잘생긴 남자 친구들 없나? 없어? 아이 진짜 내 주변에 쓸모있는 사람이 없어. 여러분 어때요? 예쁘죠? <laughs> 이게 동양인들이 특히나 여기 부분이 굉장히 <laughs> 많이 필요해요. 이게 서양인들이랑 동양인들이 코 수술을 한다고 이게 틀려 똑같아지는 게 아니라 여기가 넓어, 동양인들은 이상하게. 그래서 여기를 후려쳐줘야 돼요. 수작, 개수작, 아니 미수작 <laughs> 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애교살 한번 만들어 볼 거니까 눈 밑에다가도 이거 일자로 찌그리지 말아요. 밑에만. 밑에만. 이거 이 위에다 그리면 다크서클 됩니다. 밑에만. 이렇게. <laughs> 감독님 무서워. 아니 시키지를 말든가. <laughs> 시켜놓고 왜 그래? 자, 이제 이렇게 넓은 부분들은 저희가 스폰지를 이용해서 이제 다 이렇게 쉐딩을 할 건데, 그렇지 않은 부분들은 대부분 이런 거 보면 그 뒷꽁나리에 이렇게 스폰지 달려 있어요. 저는 오래 써가지고 되게 냄새 안 좋아. 이거 페브리즈라도 뿌려야겠어. 이런 걸로다가 이렇게 쉐딩 해줘요. 나 이러다가 이제 코 높아져가지고 미란다커 된다고. 봐라 이제. 오늘 코 여기 해가지고 이제 돈 계산 내가 안 한다. 근데 만날 사람은 없다. 자, 요 정도 됐으면 이제 그 외 나머지들은 여러분들 스펀지 있을 거예요. 요런 거 많이 보신 적 있으시죠? 요런 스펀지를 이용해가지고 펼쳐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죠. 어떻게 조금 티가 나나 모르겠네. 자, 이 부분에다가 쉐딩을 조금 더 더해주는 게 좋아요. 귀걸이 이거 비싼 거야. 여러분들 이게 진짜 정말 좋은 메이크업 아니에요? 코끝을 어둡게 하면 돈을 안 낸다면 그날은 진짜 나 때문에 돈 안 내는 거니까 이거 구독자분들 나한테 꼭 댓글 남겨줘야 돼요. 짠짠짠. 자, 이제 하이라이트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하이라이트는 말 그대로 하얀색. 그래서 하이라이트. T존.
T존, 그리고 턱, 그리고 애교살. 이거 붓 이쁘지 않아요? 이거 기성이라고 하는 메이크업 하는 친구가 선물해 준 건데, 기성아 고마워. 나중에 여러분들한테 꼭 데리고 와가지고 구경시켜 줄게요. 되게 특이한 친구예요. 제 주변에 특이한 친구들 많은데 다 이 우리 미수작에 한 번씩 초대해 보도록 할 거예요. 자, 눈두덩이에다가도 전체적으로. 얼굴이 작아지려면요, 여러분, 테두리만 작아져서는 안 되거든요. 눈이 커져야지만 전체적으로 얼굴이 작아져 보여요. 그러면 눈을 어떻게 해야 될까? 무섭게. 우리 왜 일반적으로 그 환불 메이크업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아이라인을 좀 진하게 그려야 돼요. 자, 우리 아이라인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아이라인은 선명하게 그리는 걸로 추천드립니다. 자, 양쪽이 완전 틀리죠? 내가 지금 예쁘게 표정을 안 지어서 그러는데 예쁘게 표정 지으면 이렇게 틀려요.
와우.
한쪽 완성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가장 많이 초보자분들이 실수하시는 부분이 있는데요. 아이라인 그리고 땡 치면 안 돼요. 아이라인 위에다가요, 꼭 이렇게 펄을 이용해서 또는 섀도우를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펼쳐줘야 돼요. 이렇게만 딱 하잖아요. 이거는 대학교 1학년 이제 막 오네. 아니면 중딩들, 고딩들. 근데 이제 사회에서 이제 조금 짬밥 좀 먹었다 하시는 분들, 짬밥이란다고 써도 되나 모르겠다. 그쵸? 그런 분들은 요렇게만 두지 않아요. 자, 한번 펼쳐볼게요. 일반적으로 수많은 동영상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게 뭐 하얀색을 펼친 다음 면핑크를 펼치고 찐핑크를 펼치고 그 다음 진한 색을 펼치고. 근데 그거 해봐가지고 성공한 사람 그렇게 많이 없을걸? 이제 내 TV에서는 딱 보시면은요, 진한 거 먼저 발라요. 진한 거 먼저 바르고 거꾸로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초보자분들이 실수하시는 일이 거의 없어요. 저는 여기 위에다가 갈색을 얹을 거예요. 그러면 제가 지금 검정색을 올렸거든요. 검정색 위에다가 갈색을 이렇게 얹으세요. 그러면 검정색이 덮이면서 실수할 일이 없어요. 자, 이렇게. 그리고 이제 거기 위에다가 또 더 밝은 색을 얹는 거예요. 더 밝은 색을 얹는 거죠. 거꾸로 한번 해보세요.
기가 막히죠? 내가 봐도 기가 막혀. 엄마 이런 손재주를 나에게 물려주셔서 감사해요. 이 이상 실수를 하실 수가 없어요. 초보자분들 거꾸로 한번 해보세요. 우리 맨 처음에는 분명히 그래요. 모든 유튜브를 보면은요, 연한 거 먼저, 중간 색깔 다음, 그 다음 까만색 이렇게 하는데 대부분 그러고 나오면은요, 진짜 깜짝깜짝 놀라요. 지붕 뚫고 하이킹 뭐 그런 데서 보면은 왜 메이크업을 글로 배웠어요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그렇게 나와. 그러니까 거꾸로 진한 거, 그 다음 중간 거, 그 다음에 순한 거. 그러면 디테일하게, 감독님 디테일하게 잡아봐. 이거 봐. 기가 막혀요. 이거 봐. 절대로 이거는 나 지금 대충대충 했잖아요. 이건 내가 잘해서 그런 게 아니야. 이거는 그냥 누가 해도 이렇게 실수를 할 수가 없는 메이크업인 거죠. 여러분들 거꾸로 메이크업 잊지 마세요. 그 다음 여기서 조금 더 진하게 하고 싶으면 그때 가가지고 맨 처음에 했던 진한 색깔을 조금 더 얹어주는 거예요. 자, before after 틀리죠? 이것만 틀리겠어요? 아이라인만 그냥 갖다 딱 얹었을 때랑도 틀릴걸요. 자, 그 다음에 눈 밑에도 가장 진한 색깔로 사방 트임을 해줄게요. 띵띵띵띵. 제일 못하시는 사람들이요, 전체를 다 그리는 거예요. 절대 그러지 마세요. 자, 여기 삼각존에다가 검정색 칠하고요. 앞머리 부분에다가도 살짝 검정색을 칠해주세요. 근데 새로 뜨지 마세요. 남은 거, 그냥 남은 걸로 하시면 돼요. 근데 이거 하고 나서 울면 이제 <laughs> 검은 눈물 나온다. 그러면 안 된다. 자, 그리고 나시면 여기 위에다가 펄을 발라요. 금색깔 펄. 나는 금색 좋아하니까. 여러분들도 금색깔 좋아하세요. 어차피 코도 이제 돈 안 내게끔 메이크업 했는데 눈에다가도 금색 발라야지. 짠짠짠짠짠 금색을 바르세요. 그러면 다른 애교살이 필요 없어요. 양쪽이 너무 틀리죠. 그리고 코 좀 확실하게 살리기 위해서 내 동양인들 그 클럽 가거나, 아이고 클럽 간 거 이거 엄마한테 말하면 안 되는데, 이거 우리 엄마가 안 보니까 솔직하게 이야기할게요. 클럽 가잖아요? 그러면 얘네들이 T존만 막 둥둥둥둥둥둥 떠다니는 애들이 있어요. 그거 왜 그런지 알아요? 동양인인데 하이라이트를 하얀색을 쓰는 거야. 자기들이 백인도 아닌데. 여러분들 동양인들은 하이라이트를 할 때 요런 색깔, 그죠? 베이지 색깔을 쓰셔야 되는 거예요. 집에 있는 아무거나 베이지 색깔 반짝반짝거리는 거 있죠? 그거를 이용해서 하이라이트를 하셔야지, 하얀 색깔 하시면은요, 사회 초년생의 그 유치하고 촌스러운 그 메이크업 됩니다. 저는 손으로 귀찮으니까. 원래 예뻐가지고. 띵띵띵. 여러분들 코끝에다가 바르지 마세요. 코끝에다 바르면 돈 냅니다. 이뻐. 마음에 들어.
눈 밑에다가도. 눈 밑이 관상학적으로 그 도화살이래요. 도화살이 뭐냐면 이제 사람 끌어들이는 거. 연예인들이나 아니면은 뭐 사람들 앞에 쓰는 강사나 요런 사람들. 근데 클럽 갈 때나 아니면은 썸남 만날 때, 요즘에는 썸남이라고 안 한다면서요? 삼기는 사이라고 한대. 삼기는 사이. 사귀기 전에 거, 삼기는 거. <laughs> 삼기는 사이들 만날 때는 어쨌든 간에 끌어들이는 마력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니까는 여기다가 눈 가운데다가도 이렇게 삼기는 애 끌어들이게끔 만들어주세요. 그러면 이게 지금 조명빨 때문에 그렇지 이게 굉장히 지금 진하게 딱 나와 있거든요. 자, 이제 입술 한번 해볼 건데요. 입술은 이제 삼기는 사이랑 뽀뽀를 혹시라도 오늘 할 수도 있어. 왜? 오늘 이제 밤에 지금 내가 돈도 안 내고 클럽도 갈 수도 있고 술도 취하고 뭐 우리는 방송의 심의를 규정을 이렇게 준수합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건 꼭 틴트를 쓸게요. 틴트를 이용해서 제가 물어봤어요, 남자애들한테. 야, 요즘에 이렇게 입술 보면 여기 가운데만 이렇게 띡 발라가지고 이렇게 칠한, 마마마마 이렇게 칠한 애들 있다. 걔네들 이쁘냐 했더니 이상하대요. 이렇게 할머니 같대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남자를 꼬시고 싶은 메이크업을 정말로 하고 싶은 거다. 내 욕구가 아니다. 난 남자를 꼬시기 위해서 하는 거다라고 하면 풀 립 하세요. 풀 립 하면 늙어 보이잖아요. 그건 늙은 거지 립스틱 <laughs> 문제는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 풀 립 그냥 하세요. 나도 제가 굉장히 뭐야 풀 립 하니까 좀 나이 들어 보여. 이 립스틱의 문제가 아니었더라고요. 성형외과를 가든 엄마 아빠한테 화를 내든 하세요. 저 풀 립 발라볼게요. 여러분, 틴트 색깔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전 이게 신상이라고 해서 장미 색깔을 골랐거든요. 근데 좀 세 보이긴 하죠. 하지만 우리 스튜디오의 조명은 화려하기 때문에 분명히 이쁘게 나올 거야. 자, 여기서 이것만 하면 좀 재미가 없어요. 여기다가 조금 더 진한 색깔을 가운데다가 한 번만 더 발라줄게요. 엄청 엄청 진한 색깔을. 엄청 엄청 진한 색이 내가 있던가? 없으면 감독님이 사주겠지 뭐. 자, 지금 보시면 두 가지 색깔이 골고루 섞였고요. 자, 이게 볼터치. 남자분들이 요즘 그거 아세요? 요즘에 일본에서 유행하는 것 중에 귀 메이크업이 있어요. 우리 그것도 한번 해볼까? 얼굴을 작게 만드는 거에다가 플러스예요. 이거는 번외편. 이거 립스틱이거든요. 립스틱으로 귀 부분에다가 이렇게 빨갛게 칠하는 거야.
이렇게. 요게 요즘 일본에서 유행한대요. 왜 그런지 <laughs> 나도 모르겠어. 약간 정신이 나갔는지 부끄러워하는 거, 뭐 야메테 이것도 아니고 뭔지 모르겠어. <laughs> 야메테 알아듣는 사람들 자 자수하세요. <laughs> 자, 요걸로 우리 그동안 볼터치 하면서 여기 아마 여기 전체를 다 하셨을 거예요. 그죠? 요거 굉장히 촌스럽다는 거, 절대 하지 말라는 거, 쪽팔린다는 거. 그래서 눈 밑에 부분에다가 점점점 이렇게 세 번 찍으세요. 나는 좀 이제 방송이니까 좀 진하게 찍을게요. 해서 손가락으로 펼쳐주세요. 띵띵띵띵띵. 어때요? 조금 생기가 살아나죠? 귀까지 빨개가지고 이제 삼기는 친구랑 오늘부터 사귀는 사이. 왜? 돈은 삼기는 애가 내고 삼기는 사람 앞에서 부끄러운 척은 하고, 나 안 부끄러운데 부끄러운 척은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부끄러운 거 잘 못하시는 분들 요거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죠? <laughs> 그래서 오늘 나 삼기는 애 없는데 오늘 하나 만들어야겠다. 감독님 오늘 나랑 삼길래요? 또 대답도 안 해줘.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가장 중요한 점은 얼굴 축소할 때 경계선 없어야 된다는 거. 만약에 그거 죽어도 못하겠다. 경계선을 없애는데 안 되면 퍼프 한번 발라요. 퍼프를 이렇게 한번 발라줘요. 그러면 경계선 좀 없어져요. 우리의 포인트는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못하는 사람을 위주로 하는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아까 눈 실패하지 않도록 거꾸로 하는 거랑 똑같이 여기도 쉐딩을 했는데 티가 나요. 그러면 이 티 나는 부분에다가 퍼프 한 번 더 발라주세요. 그러면 절대로 여기서 부드럽게 연결이 잘 되겠죠? 나는 지금 엄청 진한데 아마 우리 감독님이 보기에는 우리 조명이 엄청 세가지고 그렇게까지 진해 보이진 않을 거야. 띵띵띵. 우리 before after 근데 완전 틀리다? 봐봐요. 띵, 띵, 띵. 그죠? 엄청 틀리죠? 감독님 오케이? 이 정도 오케이. 오케이, 됐어. 반대쪽을 제가 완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삼기는 사람 만들어야 되는데 큰일 났네. 지금 누가 왔다 들어갔어요. <laughs> 그죠? 요거 편집하지 마. 이게 라이브의 묘미야, 라이브의 묘미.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작은 얼굴 만드실 때 보시면 <laughs> 이거 되게 좀 쪽팔린데 이 라인이 금방 메이크업 플러스 이제 근육 때문에 확 작아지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 이를 보시고 이라고 해서 여기 있는 근육을 확 당겨보세요. 그러면 순간적으로 여기 있는 근육들이 전체가 움직이거든요. 메이크업을 하시고 나신 후에 하기 전에 이 하고요. 천장 보고 뽀뽀 우 하고요. 그리고 좌우로 스트레칭 해주세요. 그러면 메이크업 효과가 더 극대화될 수 있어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메이크업을 잘하는 사람을 위한 메이크업이 아니에요. 개수작이 아니라 미수작, 미용을 수작 부리듯이 재밌고 즐겁게 하기 위해서 만든 채널이니까 우리 감독님이랑 저랑 만든 채널 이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아니 알람 설정. 나 아까부터 이거 100번 틀렸잖아. 알림, 오케이? 알림 설정. 여러분들 꼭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미수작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